내가 대신 맞아주고 있으면. 얘야, 너 또 어디 갔어? 그래, 한번 가봐. 가서 템 좀 먹어봐. 템을 안 먹어? <laughs> 일부러 양보해줬는데 템을 안 먹어요. 천사도 3개 있었는데. <laughs> 와, 개빡세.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리냐? 생각해봐. 제가 봤을 때는요, 위대한 사자탈도 필요해요. 자석 뒤에서 자석 2명이서 지원해주고, 그래, 사자탈 둘로 해보자. 황금미사일로 다 띄워줘요. 가보죠. 승현씨 올려보자고 한번. <laughs> 지름길을 못하는 18단계를 도전하는 사람이 있다? 뿌숑빠숑. 야, 핑크빈 부모형인데 이거 당신 상대는 완주만 하면 되는 건데 이거 못 올라가면 안 된다? 어? 아니 이랬는데도 2등을 못한다? 나 그럼 당신 포기할 거야. 이거 이악 물고 달려. 황금미사일로 마구마구 핑크빈을 매우 쳐라. 완주는 시켜주되 핑크빈을 매우 쳐라. 자폭 터지면서 가서 붙어서 터져버리기. 번개 맞아버리기. 후루루루루 올라가버리기. 뿅뿅뿅뿅. 자폭 뒤에 터뜨려버리기. 기 가자. 올라가자. 허거 지금 쉴드 없거든? 허거 쉴드 없고. 후루루링. 올라가. 이러고 올라가. 삥삥삥. 상대 떨어지거든? 물몸이야 상대는. 지리 좋았다. 올라가라 허거야. 번개 좋구요. 천사 써말어. 써달래. 앞에서 힘들대. 오케이. 올라가. 나도 올라가. 번개 좋은데요? 좋은데요? 안 뺏겨야 돼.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주지 마. 그냥 가. 너가 템 먹어. 나 아무것도 안 해줄 거야. 너가 알아서 해. 지렸다리. 좋았다. 우리 위대한 사자탈 군단 공격 굉장히 잘해줬어요. 허거도 잘 달렸다. 맵이 일단 직선 맵이어야지 좀 할만할 것 같네. 레인보우피닉스. 우리 불 떨어지는 거 없다. 쉴드 눌러야 돼. 위에서 불기둥 떨어지면 쉴드 눌러야 돼. 안 누르면은 그냥 오지게 맞는다. 올라오시나? 저 팀물 써주면 좋아요. 뽕진님. 혹시나 기회 되면은. 기회 되면 물 써서 날 맞춰주세요. 딱이야. 아, 나 근데 구름 때문에 안 되겠는데? 나 구름 써주면 상대 뭔가 많이 나오잖아. 나 일단 구름 잠깐 구름 너무 버리고 싶어. 근데 이 구름이. 아, 뒤에 다 발 묶여 있는데 이거 큰일 났네 진짜로. 뺏겨라! 게이드. 아, 야, 뺏기는 그 타이밍에 하필 또 두두두둥 뿡뿡뿡. 버려. 지금 버려. 뿡! 야, 지렸다. 부스터 넣어줬다. 우리 허거한테 부스터 넣어줬거든 일단. 가지 않을까? 이 정도면? 진짜 이 정도면 해줄 거 다 해준 거 같은데. 천사 써달래. 자, 이제 내가 올라가서 대신 맞아주기만 하면 돼. 내가 대신 맞아주고 있으면. 얘야, 너 또 어디 갔어? 나 일단 기다릴 거야. 난 기다린다. 난 기다린다. 난 기다린다. 난 기다릴 거야. 난 안 가. 절대 안 가. 나는 안 가.
야, 그래 다행이다. 얘야! 아니 이거 가운데로 이렇게 기둥 펄떡 올라오는데 그냥 저 가운데로 가가지고 왜 이렇게 불안하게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그리스 그 신전 기둥에 쳐맞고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공격 많이 했는데 올라가세요. 안 올라가. 환장하겠어. <laughs> 진짜 야, 공격 25번이나 했는데 이거 개잘한 건데 왜 못 올라가? 뭔가 히드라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한다. 잡긴 했거든? 여기 한번 빠져줘야 돼. 빠져줘야지. 상대 히파리가 오지게 들어간단 말이야. 승현씨 어딨지? 좀 갔다. 야, 드디어 올라왔다. 드디어 정신 차렸다. 드디어 상대 천사인데? 아, 이거 천사 두 개 들어온 건 너무 아쉽다. 한 명씩 딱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근데 본인이 기억해야 돼. 악마를 줬으면 상대한테는 그게 있어. 번개를 줬어도 야, 악마 주면 안 돼. 진짜로 이게 템선하려고 어쩔 수 없는 건데 악마 주면 상대한테 순위 회복기랑 승현씨 절대 못 올라가. 악마 주면은 진짜 안 돼. 야, 님들 안 돼요. 나도 번개 안 주고 있을게 일단은. 일단 여기는 주어야겠다. 줘서 떨어뜨려야 돼. 미사일. 저 올라가라 승현아. 천사 써줘야 돼 지금쯤이면. 야, 어떻게 또 이렇게 다 잡았다? 내가 해준 거 없는데 뒤에서 황금번개 오지게 <gasps> 황금번개를 오지게 써줬나봐. 상대가 아무도 못 갔네. 이만큼의 거리 차이를 냈는데. 그쵸? 황금번개 잘해준 거죠. <clears throat> 공격 18번, 5번, 황번 떴어요. 그거 덕분에 승현이가 황금자석 쓰면 올라갔어요. 이게 레인보우 피닉스 한테 불 2개 떨어뜨렸는데 승현씨가 가속 받아가지고 쭉 나가더라고. 레전드. 야, 일단 광삼지 밴하고 제가 봤을 땐 이 친구 컨트롤하는 거 굉장히 어려워해서 손가락도 나오면 안 돼요. 다행이다. 차라리 월드파리 드라이브. 근데 안 좋은 게 뭐냐면 이 맵은 황금자석으로 황금미사일 쏘는 작업하는 게 힘든 맵이긴 해. 굴절 복합 구간이 많아서 자석 쓰면은 상대 머리끄댕이 빨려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벽에 박아가 있을 확률이 좀 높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황금번개가 너무 잘 들었네. 할배가 잘해준다. 그래도 승현씨 쥐어 터졌는데 나 밀어줄게. 불타고 있잖아. 아이고, 불타고 있네. 큰일 났네. 삐삐삐 삐삐삐. 몸싸움으로 상대 날려버리고. 좋아요. 크게 날려버렸어. 이러면 승현씨가 올라오려나? 일단 기다려볼게. 상대도 안 가려고 그래. 일단 승현씨 올라왔다. 아, 근데 저 마피아 미사일 계속 들어가서. 그래, 한번 가봐. 가서 템 좀 먹어봐. 템을 안 먹어? <laughs> 일부러 양보해줬는데 템을 안 먹어요. 밀어주고 싶어. 나 너무 밀어주고 싶은데 환장하겠다. 자폭 뒤에서 터지고. 그래, 뒤에 다, 뒷사람들은 다 묶어놨어. 어디가? 방금 왜 갑자기 또 벽으로 몸통 박치기 하러 가는 거야? 좀비예요? 아니, 어디 가요? 네, 천사일 때 악마 빨리 버리고 좋았다. 그건 되게 좋았다. 악마를 주려고 썼던 것 같거든? 하필 그 타이밍에 상대가 천사여서 좋았던 거야. 악마를 상대에 맞추려고 쓴 거예요, 방금 승현씨는. 일단 상대 1등 쉴드는 빼놨거든? 야, 자석 컨트롤 되게 잘했네? <laughs> 자석을 바리게이트 3개 피하면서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일단 3등 순위에서 되게 맞아주고 있어. 야, 악마 주면 안 돼. 우리 히파리 오지게 들어와.
악마 주면 안 되는데 이거 정신 차려야 된다. 뒤에 공격수들. 자, 악마 주면 상대 휘파리 오지게 들어가서 승현씨 자폭 한번 터지면은 순위 올리기 힘들어져. 1등 죽이고 우주선까지 날렸고, 이러면 양보만 해주면 2등 들어갈 수 있어. 양보만 해주면. 양보만 해주면 돼. 심지어 2등? 그렇지. 최대한 양보했다. 혹시나 자석으로 역전 불까봐 알키까지 한 번 더 보험 처리했어요. 다행이에요. 아, 몸싸움? 기억이 안 나. 뭐 어디지? 아, 그래요? 내가 뿡치님 <laughs> 날렸다고? 내가 부스터 써서 누구 날렸어. 아, 그거 <laughs> 뿡치님이었어? 아니, 몸싸움을 제가 팀키를. 아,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누가 엄청 시원하게 날아가더라고. 난 상대 날려버린 줄 알고 나 잘했다, 뿌듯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우리 팀 날려버렸네. <laughs> 아, 위대한 사자탈 지금 우리 팀밖에 안 타고 있지. 악마도 주면 안 돼. 악마 주는 팀? 그 팀은 아쿠마야. 물 주는 팀? 그 팀도 아쿠마야. 일단 최대한 앞에서 버텨볼게 나는. 일단 승현씨 올라갔거든? 나 두 명 최대한 묶어주면서 한번 오지게 때려볼게요. 나 진짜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한 공격을 첫 번째 바퀴에서 해낸 것 같아. 자, 상대 차 보고 차가 마피아 비셨으니까 물 준비하자고. 지금쯤. 난 미사일 맞고 뜬다잉. 승현씨 템 순환하고 있지? 최대한 바리게이트 맞으면 안 된다잉. 바리게이트 떨어질 때 소리도 나고 눈에 보이기도 해요. 야, 일단 지뢰 두 명 다 밟힌 건 진짜 행운이다, 행운. 행운의 사나이네. 잘하고 있어. 천사 대기 잘하고 있고 황금번개 너무 잘 던져주고 있다 지금. 지뢰를 계속 써야 돼. 그치, 잘하고 있어. 템순환 좋아. 깔끔해. 지금 너무 아, 야, 우주해지 미안해. 아, 야, 해지를 무슨. 아, 야, 하나 밟아줄게. 아, 사과의 의미로. 어이구, 못 밟았네. 못 밟았다. 밟았어야 좋은데. 오, 상대가 밟아줬어. 게이득이야. 템 하나 삭제되는데 오히려 좋아. 불 맞고 떴어. 자석으로 한번 시원하게 빨아가지고 빨아봐라. 빨아버려. 템 하나 먹고 슈. 천사 한번 써주고 깔끔하게. 야, 위대한 사자탈이 너무 좋은데? 그냥 자타리가 뒤에서 다 해줬어. 야, 자타리 이거 사길 잘했네. 위대한 사자탈 지렸다. 뿌뿌뿌뿌. 야, 근데 일정 확률에 자폭이 이렇게 잘 터지냐? 어? <laughs> 편안합니다. 저러고 있네. <laughs> 내가 그런 팀으로 구성했어. 내가 첫 번째 바퀴에 상대 다 떨어뜨렸고 위대한 사자탈이 뒤에서 다 패줬어요. 너무 잘했어요, 뒤에서. 악마를 줘도 되나? 상대 히드라가 있었나 없었나? 일단 승현이 한번 살려보자고. 천사로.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그치? 악마 줘가지고 히드라 자폭 3개 터지고 있었네. <laughs> 야, 혼자 고통을 감내하지 말라고. 야, 천사를 그냥 감으로 써줘야 돼. 이 친구 브리핑하기도 힘들어해가지고 감으로 써줘야 돼. 야, 악마 주면 안 되잖아. 악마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게 이거 히드라 판매 시즌이라 그렇습니다. 상대가 천사인 타이밍에 악마 버려야 돼요. 지금 절대 악마 쓰면 안 돼요. 악마 쓰면 안 돼. 상대 천사일 때. 무조건. 상대 천사일 때. 진짜 무조건이긴 해. 조건이 달려있어. 무조건이야. 조건 없는 게 무조건임.
그래야 우리 이김. 아, 절대 주지마. 악마 절대 주지마. 진짜로 악마 주면 안돼. 악마 주면 번개 오히려 좋아 우리는. 근데 상대 또 올라가려고 하면 안 되거든. 번개 좋습니다. 제발 승현씨 괴롭히지 좀 마. 이것들아. 승현씨 그만 괴롭혀. 괴롭히지 마. 거의 다 왔단 말이야 승현씨. 야, 쉴드 하나 빨리 버려. 빨리 버려. 혹시 악마나 번개 하나 떨어질 수 있고 이렇게 말이지. 악마나 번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올라가야 돼. 아, 승현씨 힘들어한다. 내가 큰일 났다. 악마 주지 마요. 악마 주지 말고 올라가야 돼. 일단 앞에 하나 둘 셋 계속 띄워놓고 있긴 해. 좋아. 크레이지 샤크처럼 이 영향력 발휘하고 있어. 자폭이 너무 터진데 <laughs> 쉽지 않은데. 주에뿡. 승현씨 어디 괜찮아? 가고 있어? 야, 지뢰 너무 좋다. 지금 자, 우주의 집 버려, 버려, 버리고. 밟아, 밟아. 천사라고? 바로 악마 버려. 천사 중 1이잖아. 천사 사용이야. 악마를 버려. 악마 다 버려. <laughs> 사격하라. 상대는 아군이다. <laughs> 악마를 썼다. 나이스. 상대 악마일 때, 아니 우리 팀 악마 많이 뽑았을 때 상대 천사일 때 딱 버리면 돼. 지렸다. <laughs> 우리 악마 절대 안 써줬어. 미쳤어. 야, 끝났다. 랭크스퍼트 5번 깬 거 같은데 나는? 나 5번 해준 거 같아 이거. 저거 <laughs> 너무 친해. <laughs> 크레이지 샤크 카운터로 나온 게 위대한 사자탈이긴 해. 근데 짜증이 나거든요 지금. 히드라 33, 히드라 27, 히드라 17, 번개 악마 오지게 주는 지금 그 시즌이기 때문에 한번 확인 좀 줘. 그래, 나갔다 와봐. 깼다? 와, 깼대. <laughs> 깼어. 아, 진짜 쉽지 않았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 마음고생이 얼마나 컸겠어. 히드라로 도움이 되긴 하네. 그리고 내가 님들한테 악마하고 번개 이런 거 주지 말라고 오더도 내려주고, 님들도 왜 주지, 왜 주면 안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박히니까 히드라가 힘을 못 쓰고 있죠. 괜찮죠, 님들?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님들한테 아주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지금. 힘들다고? 에휴, 지금 누가 더 힘들겠니? 어? 겨우 깼다고? 에휴, 누가 겨우 도와줬니? <laughs> 반성 좀 해. 반성 좀. 위에서 형아랑 누나들이 해줬단 말이야. 알고나 있어? 형아 누나들의 이 고충을 알고 있냐고 너가. 어? 아까 그 몇 초예요, 몇 초. 왜 그랬어? 아까 그 미네랄 벽에다가 막 툭툭툭툭 5번 이상 박은 거 그거 왜 그런 거야? 어디 아파? 머리 아팠어 그때? 두통이 심했어? 왜 그랬어? 머리를 5번 이상 박았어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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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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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뭐.